이제 내가 살아도 주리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리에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나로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리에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멘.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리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면 나는 가겠네. 아버지. 천군 천사 나팔 부며 마중 나오네. 아버지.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리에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버지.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아버지 이제 내가 있어도 주님의 있네. 아버지, 우리 예수 찬송하면 나는 가겠네. 아버지, 천군 천사 나팔 부며 마중 나온 아버지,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리에 피 흘린 예수인 내 주님의 것이요. 아버지 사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내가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다짐하고 오늘까지 인도하셨사오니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살아도 주님 영광을 위해서, 고통이 와도 주님 영광을 위해서, 괴로워도 주님 영광을 위해서, 항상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